네, 이제는 백신을 만들고 어, 주변을 환경을 소독하고 저희 스스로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을 때까지 어, 어떠한 방법이 있을지 이번에는 자연과 함께 치유를 한다고 할 수 있는 한의학 쪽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어, 한방에서는 감염 바이러스를 찾아 직접 박멸시키는 방식의 치료가 아니라 어, 인체의 자연 치유력은 면역력을 증강시켜서 침입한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을 쓴다고 합니다. 네, 대구 시민이며 대구에서 한의원을 경영하고 계시는 한의학 박사 정영목 아길로 원장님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가톨릭 방송국 네, 어, 초대석의 홍지연 세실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귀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십구 때문에 고국에 있는 친구, 친척, 또 가족들하고 모두한, 모든 소통이 이제 매스컴이나 전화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희가 소식을 접하고 있었는데 이제 며칠 전부터는 저희와 함께 지금 코로나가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어떻게 저희가 그것을 대처해야 하는지, 어, 어떠한 모습으로 저희가 그것을 잘 어, 함께 나가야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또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어 있죠.
네,
침묵의 도시, 뭐 적막의 도시 이렇게 표현이 참 무섭기만 한데 그곳에서 지금 한 달여 가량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어, 그 상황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연결을 시도했습니다. 지금 그쪽은 어떻습니까?
네, 네. 방금 염려하신 것만큼 무서운 도시 분위기는 아니고요. 오히려 차분한 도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 대구에서 처음 코로나가 발생한 지 삼 주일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최대 육백팔십육 명에서 현재는 육십여 명으로 많이 진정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대구 시민의식 속에는 먼저 나에 대한 보호의식과 더불어 혹시라도 나로 인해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배려의 마음을 바탕으로 시민 모두가 마스크를 낀 채 생활하고 있고요. 손 씻기를 자주 하고 기침 예절과 더불어 모임과 행사를 최대한 자제하며 외출 시에는 서로 이 미터 이상 떨어지는 사회적 거리 두기를 지키며 휴대폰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서로에게 안부를 묻고 용기와 격려를 주고받으며 국가방역센터에 눈과 귀를 기울이며 질서 속에서 차분히 견뎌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한다면 정말 모범적인 어떠한 바이러스든 어떠한 병에든 간에 이 정부에서 원하는 아니면 뭐 대책본부에서 원하는 그런 길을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어, 대구가 고향이고 또 지금 부모님이 그곳에 계세요. 그래서 아주 염려가 큰데요. 어, 그 때문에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
네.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음, 먼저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떻게 보시는 겁니까?
네. 네, 코로나 바이러스는 문단속이 허술한 집에 침입하는 칼든 강도에 비유될 수 있겠습니다. 이때 강도를 직접 때려잡는 경찰 역할인 백신이 필요하지만 강도를 물리칠 수 있도록 가족이 함께 협력하고 문단속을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러한 힘은 원기라고 얘기하는 자연치유력, 즉 면역력에 해당하며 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이러한 바이러스의 감염에 취약해진다고 봅니다.
그럼 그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어떠한 어, 심텀, 그러니까 증상이 나타나나요?
네, 우리가 가정에서 쉽게 알 수 있는 몇 가지를 소개하자면요. 어, 먼저 쉽게 지치며 자고 나도 피로가 풀어지지 않고 추위를 잘 타는 경우를 들 수 있겠고요. 입 주위가 자주 헐거나 입안에 구내염이 잘 생기는 경우, 입술이 마르고 건조하며 잘 트거나 갈라지는 경우, 또 가족이 감기에 걸리면 꼭 따라한다든지 한번 감기에 걸리면 오래 간다는 경우, 또는 갑작스러운 탈모 현상이나 피부 트러블이나 대상포진이 나는 등의 증상들이 면역력이 떨어진 경우에 나타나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그런 신호를 볼 때는 어떠한 원인이 있기 마련인데 그 원인은 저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일상생활에서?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다섯 가지로 함축해서 말씀드리면 냉증, 스트레스, 근육 부족, 수면 부족, 햇볕 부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먼저 냉증 원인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발열에 집중하고 있지만 냉증이나 저체온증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각종 세균이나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체내로 침입했을 때 이를 퇴치하는 힘이 면역력이며 그 중심은 백혈구의 림파구입니다. 바로 우리 몸의 수호천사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백혈구는 정상 체온일 때 가장 활발히 면역 활동을 하는 반면에 냉증인 저체온 시에는 바이러스를 잡아내는 방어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원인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심한 스트레스에 의해 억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 자가 진단법은 가슴 가운데를 눌러서 압통이 있거나 손가락 굵기만한 근육줄기가 만져진다든지 어깨 위 가운데에서 뒤쪽 뼈 가까이를 위에서 아래쪽으로 눌렀을 때 심한 압통이 느껴진다면 내 몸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근육 부족의 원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최대 열 생산 기관으로 체온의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는데 자동차 문화와 실내 생활 패턴과 다이어트의 영향 등으로 인해서 활동량이 줄어들며 근육량도 줄고 있습니다. 근육량이 줄면 열 생산이 줄어들게 되고 신진대사 기능이 저하되며 면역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수면 부족의 원인이 있습니다. 냉증 환자나 면역 저하자의 상당수가 불면증을 호소하고 있으며 그로 인한 피로 누적과 자연 치유력이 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중에 분비되는 면역 호르몬의 작용으로 외부 침입자인 바이러스나 돌연변이 암세포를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다음 햇볕 부족의 원인이 있습니다. 요즘 햇볕을 싫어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국민 중 팔십 퍼센트가 햇볕 부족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좋지 않습니다. 네, 우리 몸의 면역력에 있어서 중요한 기능을 하는 비타민 D는 햇볕 속의 자외선 B를 통해서 피부에서 합성이 되는데 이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면역력 저하뿐만이 아니라 우울증, 치매, 불면증, 건선, 아토피 등도 생기게 됩니다.
네. 그냥 주변에서 저희가 살아가는 그 일상에서 참 많은, 어, 이 면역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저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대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제가 잠시 앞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 한방은 자연주의, 이 자연에 가까운 그런 치료법으로서, 어, 저희가, 어, 주변에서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방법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말씀하신 그 면역을, 어, 좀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에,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면역 저하의 원인이 되는 것을 거꾸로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냉증 개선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정상 체온보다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이러한 냉증은 백혈구의 면역 활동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저체온증의 경우 체온이 일 도씨만 상승하여도 면역력은 다섯 배나 높아지게 되니 냉증을 예방하고 몸이 따뜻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우선 삼십구 도 내지 사십일 도씨 뜨거운 물에 다리를 삼십 분 정도 담그는 각탕요법이 좋겠고요. 어, 모든 냉기는 결국 하복부에 모여 전신의 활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단전호흡과 복부 마사지나 심부 온열요법으로 대장의 독소를 제거하고 하복부의 냉증을 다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스트레스 개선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 스트레스는 대부분 남이 준다기보다 내 생각이 스트레스를 만들고 나의 사고방식이 스트레스를 불러오기 때문에 사고의 전환이 요구되며 어, 적극적인 생활 태도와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가장 좋은 것이 웃음요법입니다. 네, 그런데 웃음에도 좋고 나쁜 웃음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고개를 숙이고 몸을 구부리고 웃게 되면 근육이 뭉쳐서 배가 아프게 되거나 나쁜 기운이 채이게 되고요. 반면에 몸을 펴고 고개를 뒤로 젖히며 큰 소리로 하하하하하 크게 이렇게 웃으면은 굳어있던 근육줄기도 풀어지고 나쁜 기운이 흩어지게 되니 스트레스도 풀어지는 좋은 건강 웃음이 됩니다. 이것의 확인은 웃음 후에 배꼽 주변 이 센티미터 부위에서 배꼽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깊이 눌러봐서 압통이 있다면은 나쁜 웃음이 되고 아픈 통증이 없다면 좋은 건강 웃음이 되는 것입니다. 네, 곁들여서 기운을 상승시키는 팁을 한 가지 더 드리면요. 네, 우리가 우울하거나 스트레스가 있으면 입술 양끝을 나도 모르게 축 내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때는 어깨가 무거워지고 가슴이 갑갑함을 느끼게 되지만 입술 양끝을 살짝 올려주는 스마일 현상을 하게 되면 어깨가 가벼워지고 가슴이 시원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마일로 웃으면 복도 오고 건강도 오게 됩니다. 네, 다음 근육 부족에 대한 개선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와 함께 운동이 필요합니다. 매일 칠천 보에서 만보 걷기를 하여 하체 근육량을 늘려서 열 생산 기능을 촉진시켜야 하겠고요. 스쿼트나 플랭크 운동법으로 하지 근육이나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며 허벅지를 튼튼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무리한 운동 좋지 않고요. 이마에 땀이 뽀송뽀송하게 나는 정도의 운동이 적당하겠습니다. 다음 수면 부족 개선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충분한 수면 시간은 성인은 하루 일곱 시간 내지 아홉 시간, 청소년은 하루 여덟 시간 내지 열 시간, 육 세 전후 소아는 아홉 시간 내지 열두 시간 수면을 취해야 좋습니다. 수면의 골든타임은 밤 열한 시에서 새벽 세 시까지이며 이 시간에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면역 호르몬이 잘 분비되는 것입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 도움이 되는 경혈지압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쪽 귀 끝을 이은 선과 인체의 정중선이 교차하는 백회라는 자리와 후두 아래, 후두골 아래로 목 쪽으로 가서 움푹 들어가는 자리, 풍부라는 자리 두 자리를 손끝을 모아서 세로로 백회와 풍부를 지그시 오 초 내지 십 초 동안 누르는 것을 십 회 정도 반복을 하게 되면 곧이어서 핫분이 나오면서 릴렉스가 됩니다. 이때 앉아서 할 수도 있고 누워서 해도 좋겠습니다. 만약에 팔이 아프다면 좌우를 바꿔서 해도 되겠습니다. 다음 햇볕 부족 개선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햇볕이 맨 피부에 직접 닿아서 흡수될 때에 비타민 D가 활성화되어 중요한 면역 기능을 하게 됩니다. 햇볕을 쬐는 골든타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세 시 정도까지이고 이 시간에 이십 분 정도 햇볕을 쬐어주면 좋겠습니다. 외출 시에는 자외선을 너무 가리지 마시고 팔다리 정도는 햇볕에 노출시켜야 좋겠습니다. 햇볕은 공짜 보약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사양하지 마십시오.
네, 아, 이, 이 원장님 아주 오랜 시간 동안 <laughs> 공부하시고 준비하신 거를 저희에게 노하우를 다 지금 전수시켜 주신 것 같은데, 어, 이런 보여지는 모습, 보여주는 이렇게 치료 방법들 모두 잘 유념하셔서, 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면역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은데 몸으로 하는 것보다 또 섭취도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어, 주변에 있는 음식물, 저희가 항상 접하는 이 음식을 가지고 면역을, 어, 조금 더 면역 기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네, 우리는, 어, 냉장고 문화 때문에 찬 음식이나 냉동 음식에 익숙해져 있고 활동 부족의 영향으로 몸이 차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으로는 양기운이 많은 것이 되겠는데요. 옷과 된장, 고추장, 청국장 등의 발효 음식이 좋으며 어, 부추, 마늘, 파, 생강, 계피차도 혈류를 촉진시켜 체온을 올려주고 면역력을 상승시켜줍니다. 예, 그러나 전체적인 면역 음식은 특정한 것이 아니라 초록색, 빨강색, 노랑색, 흰색, 보라색의 과일, 채소를 포함한 음식을 골고루 천천히 맛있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면역 식사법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은 것처럼 이 보기 좋은 색색까지의 색깔이 예, 저희 몸에도 좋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요즘은 커피 문화, 티, 차 문화가 참 많은데요.
네.
어, 이 커피는 이제 카페인과 저희들의 일상 생활에서 정말 어, 뗄 수 없는 관계에 와 있고, 요즘은 또 차도 많이들 어, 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면역력에 또 좋은 차가 있다면은 또 저희가 지금 이런 시기에 그 차를 조금 더 마셔서 이 면역을 증강시키는데 좀 도움이 되고 싶은데 어떤 차가 있습니까?
네, 몸의 냉증도 없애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면역력도 올릴 수 있는 대표적인 차가 생강, 계피, 대추차입니다. 물 사 리터에 생강 백 그램, 계피 백 그램, 대추 사십 그램을 넣고 센 불로 끓인 후 중불로 낮추어 삼, 사십 분 정도 더 가열한 후에 기호에 따라 꿀이나 잣을 넣어서 따뜻이 마시면 면역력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단 임산부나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적당치 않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이 주변에서 다 구하기 쉬운 차 같아요. 이거 저희들이 보통 감기 기운이 있다 그러면 뭐 생강 먹어라, 뭐 생강차를 마셔라 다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많이들 복용, 많이들 드셔서 저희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면역 증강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여 면역 증강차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네, 코로나 바이러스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한약도 있습니까?
중국 확진자의 팔십오 퍼센트에 투여하여 현격한 효과를 보였던 청폐배독탕을 비롯하여 증상에 따른 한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대구 한의과대학 부속 한방병원에 설치된 코로나 바이러스 한방진료실에서 전화 상담 진료 후 희망하는 확진자에 한하여 무료로 한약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어, 궁금한 것은 지금 대구 시민들은 아주 많은 그런 효과를 아니면 덕, 덕을 본다 그래야 되죠. 아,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데 지금 만약에 이 뉴욕에 있는 저희 이 교민들이 어, 어떠한 약으로 그것을 하고 싶다고 그러면은 그 청폐 배독탕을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어, 그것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처방을 받을 수 있나요?
어, 예, 아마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여의치 않다면 기꺼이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 혹시 이, 이 약재를 말하고 그 약을 이름을 명명하는 것은 아마 각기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이 한의원 연락하셔서 한번 또 문의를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대구 시민들은 지금 어, 한 달여 넘어가는 그 기간 동안에 여러 양의 또 한의 여러 분야에서 혜택을 많이 받고 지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빨리 회복되시길 바라고요. 저희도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가 닥치기 시작한 지금 저희와 지금 벌써 같이 갑니다. 저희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가 불안과 두려움, 근심과 스트레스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적인 요소들은 결국 인체의 면역력을 더욱 떨어뜨리게 되고 바이러스 퇴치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힘들고 불편한 점이 많더라도 국가방역센터에서 지시하는 원칙을 준수하여야 하며 서로 격려하고 배려하는 긍정적인 사고로 모두 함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난국을 잘 극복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대구 경북과 더불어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과 함께 우리 미국 동포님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꼭 이겨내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저희에게 저희와 저희가 가까이서 그 음식을 구하고 또 어떠한 우-, 운동이 있고 면역을 증강시키고 거기에, 어, 합당한 음식을 먹고 차를 마시고, 네, 중요한 정보를 함께해 주신 대구 정인한의원 정영목 아길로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All creations bless the Lord. And you, angels of the Lord, praise and glorify the Lord.